화요일은 하니쥬. 오늘 먹을 거는요, 브레드 피자. 네, 브레드 피자 반반 피자고요. 페퍼로니랑 리뉴얼 불고기, 더블 불고기 피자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수염만 있으면 밥 먹을 때 힘드니까 <laughs> 이건 벗을게요. 이거 머리 그냥 가발 벗어도 괜찮겠죠? 어차피 저도 단발이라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는 도우가 씬 도우네요. 아, 일단은 페퍼로니부터, 페퍼로니부터 먹어볼게요. 기본 피자. 얇아요. 굉장히 얇습니다. 피자가 식어서 왔네요. 스파게티. 아, 여기 누가, 아, 여기는 느꼈어. 누가 점 찍어놨네. 아니, 너무 배고팠어가지고 인사하는 것도 깜빡했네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니, 잘 보내셨나요? 이게 아마 크리스마스 당일날 올라갈 건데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내일은 크리스마스 일부죠. <laughs> 농담이에요. 아니, 근데 이 피자 리뷰 평도 되게 좋고 어쨌든 프랜차이즈인데 배달비도 무료고 괜찮아 보여서 시켰는데 일단 별로네요. 이거 먹어볼게요. 요건 좀 먹을만하다.
제가 살면서 피자 먹고 이렇게 감흥이 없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배도 몹시 고픈 상태고 피자를 먹는데, 아니 몹시 고픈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피자를 먹는데도 아무 감흥이 없어요. 이게 정말 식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근데 아무리 식었어도 이 정도는 아닌데. 그래서 요거 두 쪽 좀 돌려오겠습니다. 돌리고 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하니쥬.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니까 좀 먹을만 하긴 한데 조금 더 나아진 정도고요. 그냥 그렇습니다. 아니 피자가 <laughs> 나 이런 피자 또 처음 보네. 솔직히 맛없는 건 아닌데 그냥 먹을만 하다요. 이번엔 파마산 치즈가루도 뿌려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게 피자 먹었습니다. 크리스마스라서 나름 특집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원래 제가 좀 맛있게 먹으면서 이 연말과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그런 예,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인 평가고요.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에 의한 평가라서 예, 그런 거고요. 저는 그냥 먹을만 했지만 다음에는 또 먹고 싶진 않은 그런 피자였습니다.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 예. 아무튼 잘 먹었고요. 디저트 먹겠습니다.
하니쥬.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 후식 가져왔습니다. 예, 후식 가져왔습니다. 케이크입니다. 네, 뭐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이, 이 케이크는요, 우리 쥬스님인 장정희님께서 저한테 생일 선물로 주셨는데 이제서야 먹습니다. 케이크는 크리스마스 또 기념으로 먹고 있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다면, 제가 사실 이 영상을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 찍었더라고요. 근데 원래 그 다음날 바로 먹으려고 했었는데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크리스마스가 한참 지나고 오늘 며칠이냐? 예, 지금 또 촬영하는데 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시 해놓고 왔습니다. 아무튼 일이 한번 꼬이다 보면 계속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크리스마스 때 올리려고 찍은 영상인데 크리스마스 지나서 찍고 있고요. 아마 이 영상은 크리스마스가 한참 지난 뒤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케이크를 선물해주신 장정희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아, 초도 있습니다. 우리 소원 하나씩 빌어요. 네, 제 소원은 내년에 쥬스님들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고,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소원은 어, 내년에 돈도 많이 벌고 행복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여자친구도 생기고 고양이도 생기고 돈도 생기고 이것저것 다 생기게 해주고 부모님도 건강해지고 여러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소원이 다 비셨죠? 촛불 끄. <gasps> 초능 여기 떨어졌어. 전 소원 빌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소원과 제 소원이 다 이루어졌을 거예요. 어, 이거 어떻게 촌농이 여기 떨어졌어. 건져냈습니다. 괜찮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우유도 갖고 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음, 음. 오랜만에 케이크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냥 케이크 퍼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참 맛있다. 음. 쥬스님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가족끼리 보내셨을지, 아니면 친구들이랑 보내셨을지, 아니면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함께 보내셨을 수도 있고, 고양이랑 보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가위를 내셨을 수도 있고.
저는 가족들이랑 보냈습니다. 다시 한번 케이크를 선물해주신 장정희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케이크 맛있게 먹고요. 저는 디저트 하나 먹겠습니다. 후식 가져왔습니다. 육개장. 역시 케이크 먹고 나서는 이게 최고입니다. 최고의 디저트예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쩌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전에 찍었는데 크리스마스가 한참 지나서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살다 보면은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가 있고 기대했던 것보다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죠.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분께서 얘기하셨는데 중요한 건 꺾여도 하는 마음. 어쨌든 간에 올해가 다 지나갑니다. 내년에는 또 어떠한 시련과 고통과 <laughs> 그리고 어떠한 일들이 또 일어날 텐데 그렇지만 그 속에서도 꺾이지 않고 잘 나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이천이십삼 년 잘 마무리하시고요. 또 저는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은 하니쥬, 하지만 오늘은 화요일이 아닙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쥬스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원하는 한이주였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Christmas, I made my wish and it ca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